당장 나가. 그 면상 치워. 당장 꺼져. 더 망신당하기 전에.
빨간 옷 할머니 시리즈 지금 시작합니다. 일주일째 남의 회사에서 술 퍼마시는 여자.
회장님, 저 여자가 건물 앞에서 밤낮 없이 술 처먹고 난리예요.
경찰 부르기 전에 내가 만나볼게요. 이봐요. 뭐 하고 계신 건가요?
당신이 뭔데 참견이에요? 상관없잖아요.
우리 회장님께 무슨 막말이야?
회장님이라고요? 그럼 이 회사의 김철수 아시겠네요.
김철수 부장은 다음 달에 회장님 따님과 결혼하시는데.
뭐라고요? 그럴 리 없어요. 우리 십 년째 사귀고 있는데.
정말 확실한가요? 당신 남자친구라는 게?
여기 커플 사진이랑 카톡 대화 다 있어요. 근데 일주일째 연락 두절이에요.
이상하네요. 확인해봐야겠어요.
누군가에게 다급히 전화를 건다.
자기야, 결혼하면 임원 승진 확실하지?
당연하지. 우리 엄마가 다 해줄 거야.
어, 장모님 전화네. 무슨 일이지?
지금 당장 회장실로 와. 빨리.
네, 바로 가겠습니다.
안 돼. 나랑 뜨거운 밤을 보내야지.
내가 이만큼 회사에 중요한 사람이야. 다녀올게.
그 시각 폭풍 진실이 터져나온다.
집안 형편이 어려워서 제가 학업 포기하고 남친 뒷바라지 했어요. 매달 삼백만 원씩 보내줬는데 갑자기 연락 두절되었어요.
매달 삼백만 원씩이나?
최근 할머니 수술비 때문에 연락했을 땐 공모전 기획을 시키더라고요. 완성해줬더니 잠수 타버렸어요.
어떤 기획을 했다는 거죠?
오곡밥 건강식품 기획이요.
그 공모전은 김 부장이 상금 일억을 받았을 텐데.
억 단위로 늘어나는 어이없음.
김 부장, 마침 잘 왔어. 이 아가씨 아나?
아니요, 처음 보는 사람인데요.
자기야, 왜 그래?
그럼 이 기획은 누가 만든 거지?
당연히 제가 한 거죠. 여기 제 이름도 있잖아요.
그럼 지금 기획서 없이 제품을 설명해봐.
설명은 못하고 나락가게 생긴 남자.
이 자식이 어디서 아이디어도 훔친 주제 여친도 있으면서 내 딸이랑 바람을 펴?
저 여자랑은 끝났어요. 저랑 수준이 안 맞는다고요.
수준이 안 맞다고? 양복 몇 벌 입었다고 네가 재벌인 줄 알아? 십 년 동안 뒷바라지 해준 여자 차단하고 일억을 가로채.
십 년 사랑 타령하는 여자 붙잡고 살 바엔 인생 역전시켜줄 여자 잡는 게 낫죠. 곧 결혼하면 저희도 가족인데 그만 진정하세요.
누가 너랑 가족이야? 똑똑히 들어. 일억 토해내고 넌 해고야. 너 같은 인간 쓰레기한테 내 딸 안 줘.
뭐라고요? 이런 일로 저를 해고하시면 안 되죠.
당장 그 면상 치워. 나가.
갑자기 회사 앞에 한 남자가 쓰러집니다.
어머, 이봐요. 괜찮으세요? 정신 차려보세요.
여자의 도움으로 남자는 정신을 차립니다.
잠시 정신을 잃었네요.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니에요. 누구든 도와드렸을 거예요.
당신은 제 생명의 은인이에요. 이 돈 받아주세요.
당연한 일에 무슨 돈을 받나요? 저쪽 가서 잠시 쉬시는 게 좋겠어요.
이 모습을 흐뭇하게 보던 회장이 전화를 겁니다.
김 팀장님, 지금 제 사무실로 빨리 오세요.
헐레벌떡 들어오는 김 팀장.
회장님, 부르셨어요?
오늘 아침에 일 층 청소 직원이 쓰러진 장 대표를 도와주더군요. 사례금도 받지 않던데 요즘 그런 인품을 만날 수가 없어요.
그래요?
네, 제가 그분께 감동했어요. 특별 포상금으로 육백만 원 전달해 주세요.
알겠습니다. 제가 잘 전달할게요.
김 팀장은 꿍꿍이 가득한 표정으로 여자를 찾아갑니다.
좋은 소식 알려줄까? 너 해고야.
네, 제가 뭘 잘못했나요?
아침에 근무 이탈했다며?
죄송해요. 행인분이 갑자기 쓰러지셔서 도움을 드렸어요. 일부러 그런 거 아니에요.
이유가 어찌됐든 근무 시간에 사라진 건 맞잖아.
죄송합니다. 한 번만 봐주세요. 남동생 대학 등록금이 한참 부족해요.
그건 네 사정이고 공과 사는 구분해야지. 그리고 저번에 네가 준 엉터리 기획서 때문에 회장님한테 혼만 났다고 나도 잘리게 생겼어. 당장 꺼져. 대...
김 팀장이 떠나고 여자는 급히 뛰어갑니다.
회장님, 저는 해고하시더라도 김 팀장은 해고하지 말아주세요. 제가 낸 기획서 때문에 문제가 생겼다면 제가 수습하겠습니다. 부탁드려요.
무슨 말인지 모르겠네요.
김 팀장님께 프로젝트 기획서 드렸는데 그것 때문에 회장님께 혼나고 위태하시다고 들었어요. 저는 해고되었지만 책임은 제가 지겠습니다.
해고됐다고요?
오늘 아침에요.
기획서를 직접 쓴 건가요? 제가 그걸 어떻게 믿죠?
제가 브리핑해드릴게요.
여자는 완벽하게 기획 내용을 설명하고
믿어지네요. 아무래도 김 팀장을 불러야겠어요.
김 팀장이 등장합니다.
김 팀장, 이분 알아요?
네, 일 층 청소 직원이잖아요.
오늘 해고됐다던데?
근무 시간에 농땡이 피워서 해고했어요.
그런 이유로 해고하기엔 억지스럽지 않나? 김 팀장, 이 기획안 설명 좀 해봐요.
여여 여기 다 써있는데 무슨 설명이 피피 필요해요.
남자가 당황하며 말을 더듬습니다.
이거 당신이 쓴 거 맞아요?
저는 저 직원에게 능력을 펼칠 기회를 준 거예요.
내가 보니 저분을 해고한 이유는 육백만 원 때문인 것 같은데.
진정하세요. 저런 청소부 때문에 흥분하지 마세요.
청소부가 뭐 어때서요? 직업에 귀천은 없는 거예요. 당신 같은 사람은 우리 회사에서 일할 자격이 없어요. 당장 짐 싸주세요. 그리고 돈도 돌려주세요.
내가 십 년 넘게 이 회사에 뼈를 묻었는데 그게 무슨 말인가요?
같이 일한 정 때문에 조용히 나가라고 하는 거예요. 더 망신당하기 전에.
모두가 출근하는 아침.
어, 웬 할망구가 들어가네?
여기서 뭐 하는 겁니까? 경비 같은데 출근 안 하나요?
당신이 뭔 참견이야? 지도 늦게 와놓고 뭐래?
저는 원래 이 시간에 와요.
회사가 네 집 안방인 줄 아나? 들어가려면 당장 벌금 내.
배째고 돈 내놔라 하는 경비.
새로운 분이죠?
뭘 따져 물어. 어차피 내가 여기 경비야.
우리 회사 경비들은 다 서서 근무하는데 당신은 왜 앉아 있나요?
서 있든 앉아있든 그건 내 맘이지. 네가 뭔데 이래라 저래라야?
말이 너무 심하네요. 됐어요. 시간이 없으니까 벌금이 얼만가요?
뭐 일 분 늦었다 치고 십만 원.
지각 벌금이 십만 원이라고요? 어디 회사 규정 좀 봅시다.
눈치 없이 왜 그래? 저 안에 들어가려면 그냥 나한테 주면 되는 거야.
이 사람 회사 앞에서 부업하시네.
급하니까 그냥 십만 원 줄게요.
어, 보기와 다르게 갑부였네. Thank you.
근데 당신 언제부터 근무한 건가요?
오늘 첫날이라 아직 정식 입사도 안 했어.
뭐? 입사도 안 했으면서 남의 돈을 받아? 누가 당신을 채용했나요?
멍청한 할망구야. 낄끼빠빠 몰라. 좀 빠져있어.
십만 원 받아 처먹었으면 이 정도 말해줘야죠.
나는 회사 이인자와 아는 사이야.
우리 회사에 그런 사람 없을 텐데.
당신 같은 쪼무레기 직장인은 내 와이프 강부장을 모르겠지.
이제 맞춰지는 퍼즐.
당신 강 부장이 꽂은 낙하산이군요. 그래도 최소한의 양심은 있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?
아이, 나 고소공포증 있는데 낙하산이라니. 양심은 팔아야 제맛이지.
됐고 지금 강 부장 불러서 얘기 좀 나눠봐야겠네요. 강 부장, 회사 문 앞으로 당장 오세요.
이봐, 혼자 몰래카메라 찍지 말어. 무슨 양심 냉장고 찍어?
젊은 친구, 이렇게 살면 안 돼요. 아까 전화는 진짜예요.
내 와이프 앞에서도 건방지게 굴 수 있을까? 당신 지금 자살골 백 개 넣었어. 이제 강부장 오면 당신 끝이야.
어디 한번 봅시다.
드디어 등장한 강 부장.
여보, 왜 여기 있어? 내일부터 출근이잖아.
강 부장, 이 사람 당신 남편이야?
어, 어떻게 된 일인지.
네, 회장님, 우리 남편은 이 회사에 꼭 필요한 인재예요.
죄송해요, 회장님. 이건 돌려드릴게요.
됐고 지금 당장 남편이랑 나가세요.
사장이라고 막 직원 해고해도 돼요? 잘못한 게 없는데 이거 갑질이에요.
갑질이라고? 남편이 입사도 안 했으면서 회사 앞에서 돈 뜯어내고 있잖아.
발뺌이 안 통하자 태세 전환한다.
돈 뜯어내기는요, 지각했으니까 벌금 내는 거 당연하죠. 십만 원도 싸게 받은 거예요. 저라면 아예 출입금지 시켰을 거라고요.
당신들 같은 기생충들이 회사를 좀먹고 있다는 걸 모르겠어? 당장 꺼져.
지금 십만 원 갖고 난리예요. 우리 해고하면 당신도 신고할 거야.
하든가 말든가 맘대로 해. 내 회사에서 당장 나가.
갑자기 배달원 앞으로 돈다발이 떨어지는데
할머니, 여기 돈 떨어뜨리셨어요.
저 좀 살려주세요. 제가 당뇨병 환자인데 저혈당 쇼크가 온 것 같아요.
괜...
당장 나가.
어떻게 도와드릴까요?
사탕 좀 사다 주세요. 이대로 죽고 싶지 않아요. 이 돈 드릴게요.
돈은 됐어요. 금방 다녀올게요.
음식 배달을 제쳐두고 할머니를 돕는 남자.
여기 사탕과 빵이에요. 일일구도 불렀으니 곧 도착할 거예요.
그 사이 할머니가 고통을 이겨내며 안정을 되찾고 남자는 배달 지연으로 폭풍을 맞이하는데
손님, 늦어서 정말 죄송합니다. 음식 여기 드릴게요. 죄송해요.
야, 이게 뭐야? 너무 늦었잖아. 너 같은 놈 때문에 이 나라가 망하는 거야. 당장 환불해줘.
나라 망하는데 배달원 운운하는 진상 멘트 속에서 뜻밖의 인물이 나타나는데
어? 할머니, 괜찮으세요?
박 회장님, 어, 어떻게 이런 곳에?
방금 이 젊은이가 저를 구해줬어요. 쓰러진 저를 도와준 생명의 은인이에요. 김 팀장, 당신의 진상짓은 제가 다 부끄럽네요. 당장 품위유지 시말서 쓰세요.
찍소리 못하고 반성문 쓸어가는 김 팀장.
할머니, 건강해 보이셔서 다행이에요.
그때 당황스런 표정으로 전화를 받는 남자.
선생님, 어머니 수술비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제가 어떻게든 준비할 테니까 저희 어머니 꼭 살려주세요.
회장은 은혜 갚은 까치처럼 돈다발과 명함을 가방에 넣고
젊은이, 당신은 제 생명의 은인이에요. 배달일 하느라 밥도 제대로 못 챙겨 먹죠. 보답으로 이걸 받아주세요.
당연한 일을 한걸요. 제가 더 감사합니다.
가방 안에는 어머니의 수술비와 제 특별 명함이 들어있습니다. 어려운 일 생기면 언제든지 찾아오세요. 어떤 일이든 제가 돕겠습니다.
정말 감사합니다. 이 은혜 평생 잊지 않을게요.
당신의 선한 마음이 어머니를 살리네요. 힘내세요.
지금까지 빨간 옷 입은 회장 할머니 시리즈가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.